실카티비 현대 포터투 CRDi 슈퍼캡 장축 어, 오토입니다. 오토 이천십이 년식 칠백칠십입니다. 칠백칠십. 어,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예, 중고차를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십 년 이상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고객님에게 정직과 신용으로 최적의 가성비의 아, 차량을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주문 구매하셔도 환영하고요. 또 요즘 비대면 구매도 가능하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또 고객님께서 판매하실 차량 있으시면, 아, 문의를 해주시면, 아, 저희들이 이제, 아, 어, 적극, 어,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판매하실 차량 있으시면 전화나, 아, 문자로, 어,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안내하는 차량은요, 현대 포터투 CRDi 슈퍼캡의 초장축입니다. 칠백칠십에 판매하는데요. 어, 오토입니다. 오토고요. 엔진 미션 상태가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어, 기타 또, 어, 이렇게 자동차 예방정비를 많이 이렇게 해놓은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사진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정면 사진입니다. 초장축 골드입니다. 초장축 골드 오토. 그리고 슈퍼캡 초장축 골드 오토 차량입니다. 네. 백삼십삼 마력의 CRDi 엔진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입니다. 적재함도, 어, 양호해 보이고요. 네, 핸즈프리 달려있고 크루즈 컨트롤, 자, 오토매틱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어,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 어, 있고요. 타이어, 뒷타이어, 어, 양호합니다. 앞 타이어는 아주 양호합니다. 시트도요, 어, 네. 어, 헤어진 데 없이 양호합니다. 조수석에서 촬영했습니다. 이렇게 대시보드, 어, 장면이고요. 자, 조수석 시트, 어, 양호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어, 백밀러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열선 들어가 있고 핸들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 파워 윈도우 양쪽 스위치. 자, 주행거리 이십삼만 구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가격은 칠백칠십에 판매합니다. 옵션 체크해 드릴게요. 옵션입니다. 자, 에이비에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에어백에 에이비에스 어, 들어가 있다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성능 점검표인데요. 이천십이 년 칠월 최초 등록 자동 미션 장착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킬로미터. 어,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십삼만 킬로미터 탔는데요. 어, 오일 새는 것도, 어, 별로 없습니다. 예. 동력 전환 장치, 자, 예, 뭐, 아, 약간 미세누유 체크됐습니다. 그 외에는 전혀 이상 없음을, 어, 안내드립니다. 성능 점검 장면 사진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요, 완전 무사고차, 아, 포터투 CRDi, 예, 슈퍼캡 초장축 골드 칠백칠십만 원 차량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이제 엔진 미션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드럼 또 다 연마해 놨고요. 어, 브레이크 라이닝 다 교체해 놨고요. 타이어도, 어, 보다시피 양호한 차량이다 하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최진수입니다. 이 차 외에도 다른 차량이라도 필요하신 차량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다른 차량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 그, 네. 자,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제가, 아, 응답을 하지 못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매일 새로운 정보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